자, 지금부터 선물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원TV의 선물개봉기. 그럼 시작. 자, 먼저 요거. 어디 보자. 요거는 미선이가 사준 오! 핸드크림 받았습니다. 미선아, 고마워. 오, 냄새 좋아. 그리고 이거는 여행용 세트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요거. 이거는 은지가 사준
은지가 사준
거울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거울입니다. 무반전 거울이라고, 거울을 보는 나. 약간 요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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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생겼구나. 약간 요렇게 두고. 어? 어? 거울의 기능을 전혀 못하는.
되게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얼굴 비대칭이 이렇게 심하다고? 약간 요런 느낌? <laughs> 은지야 고마워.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렇게 우. 다음 이거는 성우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laughs> 과대포장 바로 요겁니다. 요거 하나 들어있어요. <gasps> 셀리 너무 좋아. 귀여워. 귀엽죠? 다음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예민이 사준 바로 이어폰입니다. 줄 이어폰. 제가 이게 없어져가지고, 제가 이게 망가져가지고 이예민이 사줬습니다. 이거는 승리가 사준 거. 이거는 승리가 사준 겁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타로 카드예요. 이렇게 한글 설명서, 이렇게 카드.
자, 타로 보러 오세요. 승리야 고맙다. 요거는 예림이가 사준 겁니다. 오! 이거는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하라케케. 바로 하라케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좋아요. 벌써 두 통째 쓰고 있다는 점. 이거는 은미랑 혜진이가 사준 오! 요렇게 제가 신발을 평소에 안 사다 보니까 애들이 좀 이상해 신고 다니라고 사준 것 같습니다. 오! 딱 맞는데? 딱 맞는데? 오! 고마워.
다음 요거는
용민이가 사준 핸드폰 스크린 커버. 여러분 이게 진짜 좋아요. 비싼데 좋다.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과자까지 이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민이가 이것도 줬어요. LED 방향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랙체리 향. 저희 누나가 사준 나이키 신발입니다. 제가 런닝화 사달라 해가지고 누나가 사줬어. 또 신어보면 아이쿠쿠. 또 신어보면 신발이 아주 편합니다. 요런 느낌.
감사합니다. 저희 누나가 가방 사줬습니다. 가방. 가방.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잠옷입니다. 제가 집돌이라. 오! 이건 한나가 사준 거. 다음 잠옷은 한 번에 입어볼게요. 이거는 우주가 사준 거. 그리고 요게 윤원이가 요게 다혜가 사준 거. 그리고 이게 재용이가 사준 거. 귀여워. 인형까지. 동현이가 사준 뚱이. 그러면 총 동현이가 사준 뚱이, 재용이가 사준 해리포터, 다혜가 사준 나 혼자 산다, 윤원이가 사준 위베베, 우주가 사준 주토피아, 한나가 사준 짱구까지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자, 요게 동현이가 사준 뚱이. 예쁘지? 동현아 고마워. 다음 분. 다음은 윤원이가 사준 위베베. 예쁘죠? 귀여워. 자, 이번엔 다혜가 사준 나 혼자 산다. 예쁘죠?
자, 이거는 재용이가 사준 해리포터 블랙 색상. 예쁘죠? 다음은 한나가 사준 짱구는 못 말려 짱구 옷입니다. 예쁘죠? 자, 이건 우주가 사준 주토피아. 예쁘다. 지금까지 윤원TV의 선물개봉기였습니다. 안녕. 지금 바로 보내면 되나?
지금 바로? 어. 정하나?